미국이 의약품에 대해 관세율 이십오를 부과할 가능성이 커지면서 제약 산업 전반이 구조적 충격에 직면할 것으로 전망된다. 의약품 시장은 가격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관세 인상은 곧바로 비용 증가와 수요 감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한국의 제약 산업 역시 미국 시장 의존도가 높아 관세가 현실화될 경우 수출 경쟁력이 빠르게 약화될 것으로 분석된다. 이와 같은 요인은 한국 기업들의 글로벌 전략 전반에 걸쳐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의 분석에 따르면 의료용품 산업의 수요 가격 탄력성은 구 점 육 수준으로 확인된다. 이는 미국 전체 산업의 평균 가격 탄력성인 사 수준보다 두 배 이상 높다. 가격 탄력성이 높다는 의미는 가격이 상승할 때 수요가 크게 줄어드는 구조를 의미한다. 특히 미국 제약 산업의 가격 탄력성은 십일 점 일로 추정되어 의료 제품 가운데 가장 민감한 시장으로 평가된다. 이러한 구조적 특성 때문에 관세율 이십오가 적용될 경우 시장 수요가 급격히 위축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한국의 바이오 의약품 수입 의존도는 약 오십 수준으로 비교적 높은 편이다. 반면 미국의 의약품 제조 부문의 수입 의존도는 약 삼십 수준으로 상대적으로 낮다. 한국 기업은 미국 시장에 대한 수출 비중이 크기 때문에 관세가 부과되면 가격 경쟁력 약화가 직접적인 타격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제약 공급망은 특정 품목에서 제조사가 이 개에서 삼 개 정도로 집중되어 있어 시장이 좁게 형성된다는 특성이 있다. 이러한 구조에서는 관세만으로 미국 내 생산을 확대하기 어려운 한계가 있으며 한국 기업의 수출 감소는 불가피한 흐름으로 평가된다. 한국이 미국과의 협상을 통해 일부 관세율을 조정받는다 하더라도 근본적 충격을 피하기는 어렵다는 분석이 제기된다. 예를 들어 한국이 관세율 십오를 적용받고 다른 국가가 보다 높은 관세율을 적용받는다 하더라도 한국이 이를 유리한 상황으로 해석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이어진다. 관세가 부과되는 순간 한국 기업의 미국 시장 가격 경쟁력은 즉시 약화된다. 결국 관세율의 상대적 수준보다 관세 부과 그 자체가 구조적 부담으로 작용하는 것이 핵심이다. 제약산업은 원료가 복잡하고 생산 과정이 다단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존의 품목 분류 체계로는 산업 변화를 정확히 분석하기 어렵다는 한계가 존재한다. 현재 사용되는 품목 분류 기준은 여섯 자리 단위로 구성되어 있으나 제약산업의 공급망을 설명하기에는 세분화 수준이 충분하지 않다. 국가 간 제조 공정이 촘촘히 분산되어 있는 구조에서는 관세 정책 변화가 어느 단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지 파악하는 것이 쉽지 않다. 이에 따라 관세 정책 대응을 위해서는 보다 정교한 분류 체계와 공급망 분석 기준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제시된다. 의약품 관세 인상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 기업들은 관세가 시행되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를 전제로 대응해서는 안 된다는 지적이 강조된다. 관세 정책은 이미 구조적 변화의 흐름에 들어섰으며 한국 기업은 이에 맞춘 장기 전략을 준비해야 한다. 미국 시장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유럽과 중동 등 주요 시장을 중심으로 수요 기반을 확대하는 전략적 접근이 요구된다. 관세가 초래할 수요 감소와 가격 경쟁력 저하를 완화하기 위해서는 공급망 다변화, 기술 경쟁력 강화, 생산 비용 효율화 등을 선제적으로 추진할 필요가 있다.